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limit x, h가 영으로 갈 때, 자, 요 값이 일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. 자, 여기서 보면요. 이거 h분의 에프이 플러스 h 빼기 에프이 요 부분이 있죠. 자, 여기 미분계수죠. f prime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h, 에프에이치가 있는데요. 자, h가 영으로 가면은 f의 영이 되겠죠. 자, 모양이 이렇게 바뀌어요. 요 값이 지금 일이 되는 겁니다. 에프 영은 자, 영 대입해 보면요. 영 대입하면 육 나오죠. 그러니까 요 값은 육. 자, 육분의 자, 에프 프라임 이는요. 자, 미분한 후에 이를 대입하겠습니다. 미분을 해보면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돼요. 자, 여기에 자, 이를, 이를 대입을 해보면요. 삼, 사, 십이 마이너스 이, 팔은 십육 플러스 a. 그래서 이거 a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이 값이 문제에서 일이라고 했죠. 자, 일이니까 육, 여기도 육 되면 되겠죠? A 값은 십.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